비가 온다고는 했는데 비가 점점 많이 내리네요. 아유. 하고 하면 우리는 바람 불고 비 오고 이상하게 악천후에 가게 돼. 날만 잡으면. 옆으로 안 치고 그렇게 치려고? 이렇게 쳐야 되나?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 이쪽 봐야 될 거 아니야. CPU가 이쪽밖에 없어. 좌우도.
그래? 그래. 뭐야? 이거 이렇게 하고 발로 밟아도 되는데 버틸 수 있을까? 헐. 장팩을 <laughs> 모래라서 이거 그냥 밟아도 그냥 막 들어가네요. 더 힘있게. 더 힘. 오, 올라온다. 바로 올라옵니다. 바로. 아우, 폴대 엄청 작네. 에어 폴대가. 그지? 좋아, 좋아.
오, 이 4명도 충분, 오, 이 4인 가족, 이 딱이네.
내구성은 두고 봐야겠지만 지금까지는 되게 좋아.
뭐 이 정도 가격에 내구성은 여기 위에 타프 치면 되는 거지. 만약에 비 그것 때문에 걱정이면. 근데 그렇지.
예. 안 돼, 안 돼, 안 돼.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잠깐 있어. 응. 아빠 집 날라야지. 예.
거기 있어? 거기 있어? 넌 왜 일로 와? 아우,
이거 치워.
비가 한 번에 들이쳐가지고 타프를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다시 꼽는 게 낫겠네요.
오케이. 다 드세요. 네. 일로 와, 일로 와, 내려와. 앉아, 앉아, 앉아. 손, 손. 어이구, 어이구, 우리 새끼들. 아이고, 내 새끼들. 열무.
<laughs> 귀여워.
그렇죠. 이건 아닌 거? 크게 잡아줘. 응. 너무 그쪽으로 붙이면, 그렇지, 거기다 놔. 앞쪽으로. 그리고 애들이 그쪽으로 놓자고?
그러니까 애들이 이쪽에다 놓는 게 낫더라고.
응. 너무 그쪽으로 붙이지 마. 비닐이 우레탄 창.
그 정도는 괜찮아.
아이, 앞으로 이쪽으로 붙여. 우리 쪽으로. 내 말대로 앞쪽으로. 아, 이왕 노는 거 이쪽으로 좀 이렇게 돌려 이쁘게 좀 놔줘봐. 앞으로 좀 당기고. 너무 그쪽으로 붙이지 말고.
아이, 참. 아, 뭐가 문제인데?
아이, 참, 진짜 이왕 하는 거 이쁘게 하고 싶다며. 좀 생각 좀 해가면서 해.
이게 뭐가 달라?
너무 붙이지 말고 뜨거운 건데 왜 이렇게 자꾸 이런 가고 있더니 옆으로 붙여. 비켜봐.
이게 1cm 차이 갖고 움직여.
아, 아, 인센스 냄새 너무 좋다. 그지? 텐트가 이너 이 고리가 없어요. 이너 다 텐트는 엄청 마음에 드는데 위에는 있는데 <laughs> 옆에가 아무리 찾아봐도 없네요. 못 찾는 건지 아무리 찾아도 또 참 이게 something wrong이네요.
Caught in a web of silent nights, your whispers linger like the breeze. You left a trace in city lights. My heart's in pieces on my knees. Walking alone on empty streets, your face is hidden in the rain. Echoes of love like broken beats, our melody dissolves in pain. I'm finding strength in every tear, rebuilding walls you couldn't break. Knew it was over, but stay near.
Loving myself for my own sake.
맛있나요?
Lightning strikes the shattered ground, remnants of your touch.
엄청 맛있네.
어때?
Yet in this darkness I'm unbound.
이중캠핑이네.
떨어지는 거, 오, 총살이 지나가는 거 봐봐. 저 학교 잡아가지고.
Stars collapse, but I remain, holding tight to newfound hope. Through the sorrow, through the pain, I found the strength in letting go. But I'm finding strength in every tear, rebuilding walls we couldn't break.
맛있겠다.
맛있는 거 다 떠가지고.
Knew it was over, but
터졌다.
아니야.
staying here, loving myself for my own sake.
이거 먹어봐. 좀 작은 데가 아니라. 220V 저기 말고 여기가 없나? 220V 꽂는 게?
응, 없어.
여보, 여기 있어. 여기다 꼽아.
열무?
먹었어, 니네들? 아유.
좀 구워서 좀 낫지.
쭉.
고기 읽어 먹어봐. 맛있다고. 필요해. 된장에 담가서 먹으니까 더 맛있네. 응? 이거. 그지? 이게 더 낫지. 오, 바람 봐. 오, 오, 바람 봐. 오, 들어가자. 아, 너무 덥고 잘 됐습니다. 오, 향기 좋아.
아우, 커피 맛 끝내준다. 어떻게 먹는 게.
드셔. 이렇게. 이거랑. 빵 크게 쳤다. 맛있지?
맛있네. 아빠한테 올라가 그래.
내려놔, 먹을 때는.
응, 아빠 밥 먹으니까 여기 있어.
다 뭐라고 하면서. 앉아있어.
커피 되게, 되게 진하네.
진하네. 맛있어? 진해서?
그것도 적시 여기다가.
잘라서.
잘라갖고, 적시, 적시.
처음 해본 것 치고는 뭐.
음,
다음에는 햄버거 한번 해볼까? 어? 햄버거 빵도 팔더라고. 근데 패티 굽고 이제 야채 해가지고.
음.
Paint me a scene, city in color, the way that you see it, the way you see it. Don't you wish that I could give you? I could give you everything. If you wanna run ahead, I'll meet you where the water meets the air, feeling too. If you wanna find the edge, I'll come too.
됐어?
I could run around this world.